작게 부는 거야. 시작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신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아버님 어머니 생일 축하합니다.
주시고.
아, 폭죽도 못 터뜨리네, 맞지? 폭죽도 있는데 못 터뜨려.
아, 맞네. 그거는 내일 아침에 그냥 터뜨려야지.
지금 지금 기분 안 좋아. 지금 안 좋아.
오빠.
한 번 더 해, 그러면? 한 번 더 해, 지율아? 지율이 끄기 한 번 더 해?
촛불 끄기 해줄까?
아, 한 번 더 하자, 그러면.
불은 내가 피울래.
안 해도 돼?
지우라, 얼굴
찍고 있어요, 계속. 계속 찍고 있습니다.
끄고 싶어? 자, 생신 축하드리고.
우리는 조금 될 거야.
더 오래오래 건강하게 같이 오래도록. 네?
네.
그냥 기분이지, 그냥.
오래오래 살겠습니다.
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것 같은데.